함께 한 목소리로 이제 너희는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아멘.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회중이 보는 데와 하나님 보시기에.
회중이 보는 데와 하나님 보시기에.
아멘. 그래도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한 가지로 말씀해 주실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또 항상 설교 말씀드리지만 마음속의 내면의 경건과 또 외적인 경건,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 겉으로 행하는 것과 안에 있는 것의 동질감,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회중이 보기에 동일해야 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무리 잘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는 경건하고 도를 닦고 성경을 외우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신앙에 깊이 들어간다라고 스스로 자부하여도 회중이 보기에 사람들 사이에서는 전혀 그런 사랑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도 옳은 것이 아니고, 또 반대로 사람들에겐 잘해요. 아주 잘하고 열심히 일하고 땀도 흘리고 수고해서 주님의 일을 잘하지만 영적인 세계에 대한 것과 은혜나 성령의 간구 그런 건 전혀 관심이 없는 그저 모임을 하고 있다면 그것도 옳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 솔로몬에게 다윗이 말합니다. 회중이 보는 앞에서도 역시 하나님 잘 섬기는구나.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도 당연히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나를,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구나라는 것을 두 가지가 동시에 여러분의 내면과 외면이 교회에서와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또 직장에서, 또 여러분 나에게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또 이웃과의 관계 속에 그 모습이 다르지 않은 그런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우리가 속을 모르겠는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말하면 대체 의도가 뭐야? 뭐 이렇게 말씀을 <laughs> 해요. 안 하던 짓을 하면 뭐라고 말합니까? 대체 의도가 뭐야? <laughs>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다 감찰하셔서 다 뜻을 아세요. 왜 안 하던 행동이 나오고 그렇지 않은 사람인데 왜 이런 일을 할까? 하나님은 그 의도와 의중을, 마음의 뜻을, 생각을 전부 감찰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의도를 감추고 표리부동한 다른 행동을 할 수가 있다 없다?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은 다 살펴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실한 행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제 솔로몬아, 네가 아버지가 준비해주고 모든 석수와 목공들이 준비된 것처럼 또한 하나님이 드디어 허락하셔서 성전을 짓게 될 텐데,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텐데, 이 건물은 석수와 목수가 좋은 재료로 짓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의 중심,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 마음이 너에게도 있니? 아버지처럼 하면서 전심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끝까지 완수하라는 말을 했던 거예요. 우리도 사람이 보기에도 변함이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온전하고 또 감출 수 없는 나의 마음, 모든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내어놓고 주님만 온전히 진실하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따라해볼까요? 삼갈지어다. 네, 삼갈지어다. 삼가야 합니다. 하나님 신앙생활하고 이제 건축을 시작하게 되는데 어찌 세상에서 기뻐하는 것들 동시에 하면서 성전을 짓는 일을 하겠어요. 우리 행동도 삼가고 생각도 삼가서 하나님 성전을 짓는 일에만 솔로몬도 몰두할 수 있겠느냐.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우리에게도 주님이 직분을 주시고 직책을 허락하시고 성도로서 우리를 끌어가실 때 세상에서 삼갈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바울이 음식물에 대한 경계나 술 취함 같은 것을 디모데나 젊은 사람들에게 경계시켰던 것처럼 하지 못할 일들이 굉장히 많을, 많을 거예요. 그러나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삼간 그 모든 것에 대하여 주님은 이 생에서도 백배로 또 모든 것을 더 갚아주시고 잃어버린 것 하나님이 채워주시며 주님께 돌려드린 영광 하나님이 온전히 받으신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가 삼갈 수 있는 것을 삼가는, 굳이 굳이 안 해도 되는 게 있거든요. 삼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룩하게 주의 성전을 매일매일 지어가는 그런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